자, 여기를 보면 이게 이제 치환적분인데, 자, 얘는 이제 55번의 경우에는 자, 치환적분은 아니고, 자, 이게 자, 2차식이죠. 분자가 2차식이어서 이제 이게 유리함수, 쉽게 말하면 분수식인데, 자, 분수식의 경우에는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자, 분자의 차수가 더 큰 경우, 분자하고 분모 차수를 비교하는데, 자, 분자가 더 큰 경우가 있고, 나머지는 이제 분모가 더 큰 경우겠죠. 자, 분모가 더 큰 경우가 이제 두 번째하고 세 번째인데, 얘는 우리가 부분분수 이용하는 꼴. 부분분수를 이용하는 꼴이고, 자, 이 세 번째 경우에는 분모가 2차식이고, 분자가 1차식인 경우, 요 꼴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1번 문제는 요 첫 번째 유형이에요. 분자의 차수가 더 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얘는 하트 모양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하트 모양을 할 거라서 하트 모양을 쓸 수 있게 먼저 이거를 자, x-1이 필요하니까 얘가 자, x제곱이니까 자, x제곱 마이너스 x, 자, 그 다음에 3x가 돼야 되니까 플러스 4x, 그 다음에 자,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래서 식을 이렇게 먼저 바꿉니다. 이거 계산하면 자, 3x 되는 거는 똑같고, 그럼 왜 이렇게 계산을 하느냐? 이 분모에 x-1이 있기 때문에 x-1을 인수로 갖게끔 식을 바꾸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이 식은, 자, 앞에 식은 어떻게 돼? X에 자, x-1이 되고 일단 4x 더하기 2도 쓸게요. 자, 얘도 좀 이따가 또 식을 바꿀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요 식은 어떻게 되느냐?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겠죠? 자, x 여기에 이제 분자니까 이게 분자잖아 지금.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x-1이 있는 셈이죠. 재활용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자, 요 식 전체가 이제 이렇게 바뀌겠지. 자, 이렇게 바뀌면 자, 이렇게 하트 모양을 할 거고 이렇게 또 하트 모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자, 하트 모양을 하게 되면 얘랑 얘랑 약분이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트 모양 한 거는 x만 남을 거고, 그 다음에 이쪽은 자, x-1에 4x-2가 될 겁니다. 아, 플러스 2가. 자, 마찬가지 얘도 이제 x-1이 있기 때문에 자, 이 4x-1이라는 놈은 반드시 x-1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제 x-1이 될 거고, 그러면 식이 같아져야 되니까 결론적으로 자, 요 놈이 자, 다시 이게 써보면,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요 식은 자, 첫 번째 하트를 하게 되면 x만 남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하트죠. 그러면 이제 x-1에 자, 4x-2야. 근데 마찬가지로 역시 분모에 해당되는 x-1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얘도 이제 이렇게 바꿀 겁니다. 4에 무조건 내가 x-1이 필요해. 그러면 이식 전개하면 4x, 아, 이게 플러스, sorry, sorry. 4x 마이너스 4가 되니까, 자, 6을 이렇게 해주게 되면 얘랑 얘랑 똑같은 식 되죠. 그래서 이제 얘도, 자, x 플러스, 자, x 마이너스 1에, 자, 4의 x 마이너스 1 플러스 6으로 식이 바뀌겠죠. 어차피, 자, 요식 전개하면 이게 될 테니까. 그래서 또 이렇게 하트 모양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계속 하트 모양으로 해서 우리가 적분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돼? x 더하기 4 더하기, 자, 이렇게 바꿔야지만, 자, 여기에 이제 이렇게 integral을 씌워서, 자, 얘 적분하면 당연히 2분의 1의 x제곱이 될 거고, 얘 적분하면 4x가 될 거고, 얘 적분하면 ln, 자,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리고 이제 부정적분이니까 c. 그래서 이렇게 분자의 차수가 더 크게 되면은 우리가 적분할 수 있는 형태로 문장을, 자, 식을 변형시켜서, 그러니까 분모가, 자, 계속 약분이 되는 형태로 식을 계속 바꿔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자, x제곱이 있으니까 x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x 마이너스 이렇게 있어야지만 얘가 x의 x 마이너스 1 꼴에서 얘랑 얘랑 약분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4x 플러스 2가 나오지만 4x 플러스 2는 필요 없죠. x 마이너스 1이 필요하니까. 그럼 얘도 이제 4의 x 마이너스 1이 필요하니까 식이 같은 형태로 이렇게 바꾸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분자의 차수가 더 클 때에는 분모를 이용해서 최대한 약분해 나가는, 자, 식이 변형시킨 형태로 문제가 바꿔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얘 부분분수 쓸 겁니다. 자, 이거 벨 거고, 자, 요 놈이 A의 역할, 요 놈이 B의 역할. 왜 그러냐면 x분의 1이나 x 플러스 k꼴의 1은 이게 이제 ln꼴로 적분이 돼요. ln꼴로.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런 형태로 바꾸는 거야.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바꿔야지만 적분이 가능하니까. 3 바깥으로 끄집어내면 1이 될 거고, 그러면 이제 얘는 뭐가 돼? a 곱하기 b분의 1이 되니까 부분분수 공식. 자, b 빼기 a분의 1에, 자, a분의 1 빼기, 자, b분의 1로 바꿔야지만 적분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제 얘를 바꿔버리면, 자, b가 x 플러스 3이니까, 자, x 플러스 3 빼기 x분의 1이 되니까 계산하면 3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b 빼기 a에 해당하는 거는 3이니까, 자, 얘는 식이 3분의 1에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x분의 1 빼기, 자, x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자, 요 식이 이렇게 바뀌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얘는 얼마가 돼? 3 곱하기 integral 자, 3분의 1에 자, x분의 1 빼기 x 플러스 3분의 1이 되어서 3하고 3은 약분될 거고 얘는 lnx로 얘는 ln의 x 플러스 3으로 이제 적분이 되겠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 integral 다음에 여기에 x분의 1 또는 자, integral 여기에 x 뭐 풀마값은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요 꼴로 바뀌게 되면 우리는 정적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1차식이 나오는 요 꼴도 정적분이 가능해요. Ax 플러스 b꼴분의 1도 얘 적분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ln 1차식만 가능해. Ax 플러스 마이너스 b꼴이 됐고 얘 속미분하면 a죠. 그래서 적분은 속미분을 역수를 곱해줍니다. 이렇게 적분이 돼. 그러니까 분모가 1차식 꼴일 때에는 우리가 ln꼴로 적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죄다 이 방법을 써서 얘는 이제 저기 이거죠. 이거 부분분수꼴을 써서 그러니까 1차식으로 바꾸는 작업이야. 얘도 결국 자, 분모가 죄다 1차식으로 바꾸는 작업으로 만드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꼴은 안 나왔네. 그래서 지금 분수식의 경우에 첫 번째 꼴하고 두 번째 꼴만 나온 겁니다. 교과서에는. 그래서 이제 이거 치환적분은 치환적분법 이용하는 게 더 이 방법으로 푸는 게 편해요. 이거 당연히 자, ax 자, 플러스 b를 뭐로 치환하고 t로 치환하면은 얘 a 곱하기 dx는 dt 이게 치환적분이죠. 그래서 dx 대신에 뭐를 대입할 거다? 자, a분의 1에 dt를 대입을 할 거니까 그럼 이 식이 이제 어떻게 바뀌어? integral f의 ax 플러스 t가 t가 될 거고 dx 대신에는 a분의 1 dt가 되어서 이 a분의 1은 어디로 빠져나갈 거예요? 이렇게 바깥으로 빠져나가겠죠? 이렇게 바꾸는 게 치환적분. 자, 그래서 이거 가장 대표적인 치환적분이죠. 치환적분은 자, 분명히 치환을 한 자, 식에 미분한 놈의 형태가 어딘가에 있어야 됩니다. 이거 자, 2의 x제곱 플러스 3을 t로 치환을 할 거예요. 눈치를 채야 되는 게 요 놈을 이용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얘 미분하게 되면 자, 양변 미분하면 2x의 dx가 되고 얘는 dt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요 놈이 뭐로 바뀔 거냐? 요 놈이 dt로 바뀔 거니까. 그럼 2는 바깥으로 빠져나오고 자, integral 자, 분모는 t 얘는 1의 dt 이렇게 바뀌겠죠. 그래서 이제 lnt가 될 거고 그 다음에 t 대신에 다시 나중에 2x 제곱 플러스 3을 대입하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자, lnx 치환하게 되면 x분의 1 dt로 바뀌는 거, x분의 1 dx가 dt로 바뀌는 거 눈에 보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부분적분이에요. 자, 부분적분. 부분적분은 미리 말하지만, 자, 두 번까지만 합니다. 최대 두 번이에요. 그래서 이제 부분적분, 자, 뭐, 개념은 기억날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여기에 x가 오고, 여기에 sin 2x가 이렇게 와서, 아니다, 아니다, 바뀌었네, sorry. sin 함수하고 지수 함수는 주로, 자, 여기에 오죠? sin 2x가 오고, 여기에는 무조건 1순위는 ln, 그 다음에 ln이 없으면 다항함수. 그래서 이렇게 x가 오고, 얘 미분하면 1, 얘 적분하면, 자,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될 거고, 자, 속미분한 거가 2가 되는 이렇게 역수를 이렇게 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자, 2분의 1에, 자, 코사인 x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 둘 곱한 게 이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의 x 코사인 x가 되고, 마이너스 integral 요렇게 곱한 게 이 자리로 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뀌면서 2분의 1에, 자, 코사인 x dx하고 더하기 c. <clears throat> 뭐 이거 부분적분 이용하는 거예요. 예, 똑같이 하면 될 거고, 얘, 얘랑 해서 이런 식인데, 이거 나중에 여기하고 여기 와서 얘는 미분, 얘는 적분 한 다음에 이렇게 한 게 이쪽으로 가고 빼기 integral 요렇게 한 게 이쪽으로 가는 거, 이건 뭐 연습했을 테니까. 그래서 정적분 가면 어차피 똑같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치환적분이 편합니다. 그래서 부분적분보다는 이 문제는 부분적분이 아니고 이 치환적분을 이용할 거예요. lnx 치환하게 되면 얘가 dt로 바뀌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60번이 부분적분 두 번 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 개풀에서 설명을 많이 했으니까 모르면 질문하도록 하세요. 얘는 두 번을 하게 되면은 계산이 되는데, 얘는 요 식을 우리 a라고 놓고, 왜냐하면 얘는 2x하고 sin x니까 계속 반복이 될 거니까 이 1번이 중요합니다. 1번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돼요. 모르면 질문하도록 해. 그리고 이거 개풀에도 있는 내용이니까 이 내용은, 60번의 내용은. 그 다음에 이제 정적분이에요. 자, 정적분은 어떻게 한다고? 부정적분이랑 똑같아. 단지 이제 요 놈은, 자, x분의 1이니까 적분하면 이제 이 표현이 나오는 것 뿐입니다. 자, lnx가 됐고, 1이 되어서 얘를 대입한 놈에서 얘를 대입한 놈을 뺄 거야. 그러면 ln2 빼기 얘가 1 빼기 0이 되어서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을 적분한 다음에 이가 윗끝 아래끝이니까 윗끝의 값에서 아래끝의 값을 대입한 놈을 각각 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앞에 있는 내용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얘 똑같이 적분하죠. 이렇게 적분을 한 다음에 2를 대입한 놈에서 0을 대입한 값을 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치환적분을 써서, 자, 마찬가지 5제곱을 전개할 수 없으니까 자, 3x-1을 t로 치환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치환적분 앞에서 배운 거랑 똑같아요. 얘 미분하면 3의 dx가 될 거고 얘는 dt가 된 셈이 되죠. 그래서 이제 dx는 얼마가 된다? 3분의 1에 dt가 되니까, 자, 달라지는 점 하나는 얘가 달라집니다. 자, 얘는 t로 치환했으니까 t의 5제곱이 될 거고, 자, 3분의 1에 자, dt가 되어서 이거 하나만 조심하면 돼. 얘는 x에 대한 적분이니까 요 놈이 x의 값입니다. 근데 우리는 문자를 t로 바꿨잖아. 그러면 이제 여기의 경우에는 누구의 값이 필요해? t의 범위가 필요해. 적분 구간이. 그래서 x에 대한 부분을 t에 대한 부분으로 바꿔줘야 돼. 구간을. 그러면 이제 x에다 0 대입합니다. x에다 0 대입하면 t는 얼마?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x에다 1 대입하면 t는 2가 되니까 여기에 구간은 2가 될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 식은 자, 3분의 1은 다 바깥으로 빼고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t의 5제곱 dt를 그냥 정적분하면 돼요. 그럼 이제 얘는 얼마가 돼? 3분의 1에 자, 6분의 1에 t의 6제곱에 2에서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얘를 대입한 값에서 얘를 대입한 값을 빼면 되겠지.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적분 구간만 좀 바뀐다라는 거. 자, 얘도 치환적분 보이죠? 자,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자, t로 치환하면, 자, 2의 x의 dx는 자, dt가 되니까 이게 x를 이용하겠다 이런 얘기죠. 그럼 x의 dx는 자, 2분의 1에 dt가 될 거니까 3 바깥으로 끄집어내고, 그럼 얼마가 돼? 3의 integral. 자, 이거 요 놈이 뭐로 바뀌어요? x제곱을 t로 치환했으니까 2의 t제곱으로 바뀌고 x dx가 얼마로 바뀌어? 2분의 1로 바뀌니까 요 놈이 결국 2분의 1도 상수는 웬만하면 다 바깥으로 끄집어내는 거야. 2분의 3이 될 거고 dt 이렇게 되고, 자, x가 0이면 t도 당연히 0일 거고 x가 2면은 t는 4 이렇게 이제 정적분하는 걸로 바뀝니다. <clears throat> 이게 치환적분법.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64번이 정말 중요한데, 자, 요 놈이 삼각치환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삼각치환법인데, <clears throat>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삼각치환법은, 자, 종류가 두 종류가 있어요. 자, 탄젠트로 치환하는 경우와 사인으로 치환하는 경우가 있는데, a제곱 빼기, 자, x제곱꼴은 외워야 됩니다. 얘는 x를 a 곱하기 사인 세타로 치환을 할 거고, a제곱 더하기 x제곱꼴은, 자, x를 a의 탄젠트 세타로 치환할 거예요. 요 두 개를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이게, 자, 1의 제곱 빼기 x의 제곱꼴이 되니까, 자, 얘는 요 꼴이죠. A제곱 빼기 x제곱꼴. 그럼 x를 뭐로 치환한다? A 사인 세타로 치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각치환법은 첫 번째 형태를 보고 요 두 가지 꼴 중에 하나야. 그래서 형태를 보고, 자, 빼기 꼴이냐 플러스 꼴이냐로 보고 사인 세타로 치환할 거냐 탄젠트 세타로 치환할 거냐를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얘가 1의 제곱이랑 똑같은 거니까 a제곱, a가 1인 역할이죠. 그래서 얘는 x를 뭐로 치환할 거다? 자, a가 1이죠. 그래서 1 곱하기 사인 세타로 치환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양변 미분해보면 얘 미분하면 dx가 될 거고, 얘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 자, d 세타가 되겠죠. 각각의 문자에 대해서 미분하고 dx, d 세타 붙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치환이기 때문에, 자, x에다 0 대입합니다. 그러면 뭘 의미해? 자, x에다 0을 대입하게 되면, 자, 0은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당연히 세타는 얼마가 돼요? 자, 얼마에서 얼마? 당연히 0이겠죠? 사인 0이 0이니까. 그래서 세타가 0이 될 거고, 자, 얘 재활용 해볼게요. 그럼 이제 x에다 얼마를 대입하, 이게 x의 범위니까 x에다 1 대입하죠? 그러면 세타는 얼마예요? 당연히 2분의 파이가 1이죠. 사인 그래프는, 자, 요렇게 그려지니까 사인 0은 0이고 사인, 자, 2분의 파이가 1입니다. 그래서 2분의 파이가 될 거고, 자, 루트, 자, x를 사인 세타로 치환했으니까 얼마가 돼? 얘는 1 빼기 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어서 이렇게 될 거고, dx 대신에는 뭘 대입할 거예요? 코사인 세타 자, d세타를 이렇게 대입을 할 겁니다. 자, 치환적분이에요. 자, x를 이렇게 a sin 세타로 치환하는 방법. A가 1이니까 x를 1 sin 세타로 치환을 했죠. 그러니까 1은 뭐 의미 없는 거고. 자, 그렇게 되면 그대로 대입합니다. 제곱이니까 sin 제곱이 될 거고, 미분하게 되면 dx는 코사인 세타 d세타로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러면 자, 뭘 의미하는 거냐? 1 마이너스 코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사제곱이니까 얘가 뭐로 바뀌어요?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뀌고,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얘 루트가 사라지면서 얘는 결국 뭐가 될 거예요? 얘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결국 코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니까 integral 자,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얘는 뭐가 돼? 코사인 제곱 세타 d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코사인 세타는 배각 공식. 자, 그래서 코사인 2세타라는 놈은 2의 코사인 자 제곱 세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이용해서 여기에서 정리해 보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가 돼? 1 이쪽으로 넘어가고 2로 나누니까 얼마? 2분의 자 1 플러스 코사인 자 2세타 이렇게 바뀌어서 결론적으로 자 얘는 적분할 수가 없으니까 얘를 요 공식을 이용해서 얼마로 바꾼다? 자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세타로 바꾼 다음에 자 2분의 1 바깥으로 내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정적분하는 겁니다. 자, 얘 정적분하기도 몰라 x가 돼야 되는데 세타에 대한 식이잖아. 그래서 그냥 세타가 될 거고, 즉 세타를 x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코사인 2세타 적분하면 얼마가 돼요? 사인 2세타가 되고 곱하기 이거 2x의 개념이니까 속미분하게 되면 이 적분은 항상 역수를 이렇게 곱합니다. 그래서 이게 2분의 파이 0이 될 거고, 그럼 이제 2분의 파이 대입하고 0 대입해서 빼버리면 되겠죠? 자, 2분의 파이 대입하게 되면 세타에다가 세타를 자 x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더하기 자 코사인 파이, 사인 파이죠. 근데 사인 파이는 어차피 0이야. 그러니까 사인 파이는 0이니까 얘는 결론적으로 0이 될 거고, 그 다음 빼기 자 0 대입하면 0, 그리고 사인 파이 0, 어차피 0 빼기 0이네. 그래서 얘는 전부 다 0이 되니까 정답은 얼마가 된다? 4분의 파이가 되더라, 이런 얘기. 이게 삼각치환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자 이게 a제곱, 쉽게 말하면 이거 4 더하기 x제곱꼴로 바꾸니까 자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자 a제곱 더하기 x제곱꼴이야. 그럼 x를 이제 a 탄젠트 세타로 치환을 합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x를 이놈이 2의 제곱이잖아. 4는 어차피 자, 2의 제곱이 될 테니까 얘를 2 곱하기 탄젠트 세타로 치환을 할 거고, 그럼 이제 양변 미분하게 되면 얘는 dx가 될 거고 얘는 2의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d세타. 그러니까 이제 dt 이런 거 우리 치환적분에서 dx 뭐 하고 dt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세타, t 대신에 세타로 쓰는 것 뿐입니다. 자, 이제 그대로 가보면 자, 요 놈은 어떻게 될 거냐? 자, x를 자, 이렇게 치환을 했으니까 얘 제곱하게 되면 얼마? 4 곱하기 자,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될 거고 더하기 4분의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dx 대신에 뭐를 대입할 거예요? dx 대신에 2 곱하기 자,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 그러니까 이 세타가 t나 혹은 뭐 x에 대한 역할을 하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요놈도 x의 범위인데 우리는 이제 세타의 범위로 바꿔야 되죠. 그러면 자, 치환한 식에다가 그대로 대입을 할 거니까 자, x에다 0 대입하죠? 그럼 당연히 자, 탄젠트 세타, 자, 탄젠트 0이 0이니까 세타도 당연히 0이 될 거고, 자, 이번에는 x에다 얼마를 대입할 거예요? 자, x에다 2를 대입하게 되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탄젠트 세타가 얼마가 돼? 1이 되면서 자, 세타는 이때 몇 파이? 4분의 파이. 결국 요걸 요걸 적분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해보면 자, 0에서 4분의 파이가 될 거고, 자, 얘 4로 묶어내면 4에 얘부터 쓸게요. 1 더하기 자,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어서 우리 이거 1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는 뭐가 되냐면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됩니다. 공식이죠. 1 곱하기 2 곱하기 시컨트 제곱 세타의 d세타식 이렇게 되어서 얘랑 얘랑 약분, 얘랑 얘랑도 약분이 되니까 2. 그래서 결국 간단하게 얼마? integral 0에서 4분의 파이까지 얼마? 2분의 1의 d세타가 되고, 그럼 얘는 적분하게 되면 세타가 이제 x의 역할을 하니까 얘는 얼마가 된다? 그냥 2분의 1 세타가 되어서 4분의 파이에서 0이 되니까 4분의 파이 여기다 대입하면 정답은 얼마? 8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좀 어렵죠? 그래서 삼각치환법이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는 꼭 정리해 놓고 안 되면 질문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부분적분입니다.
뭐 얘는 이제 뭐 얘는 보이겠죠? 3x 이렇게 되니까 3은 바깥으로 꺼내도 돼요. 꺼내면 뭐 간단하게 자, x에 뭐가 돼? 3이 없는 셈 치면은 자, x 코사인 x니까 x 코사인 x 이렇게 한 다음에 당연히 얘 미분하면 1이고 얘 미분하면 아, 얘는 적분해야 되니까 sin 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얘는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자, 부정적분에서는 그냥 이게 x sin x 이렇게 그냥 가고 빼기 integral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게 되면 sin x dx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정적분은 구간이 0에서니까 이게 구간이 이렇게 따라가는 것 뿐이에요. 0에서 2, 얘도 0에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결국. 단지 이제 부정적분은 그 요놈하고 요거 시그마하고 이것만 쓰는 거고 정적분에서는 구간이 0에서 2니까 얘는 integral이 없잖아. 뭐 integral이 없는 건 정적분이 된 상태라고 보고 integral이 있는 거는 2하고 0을 써주면 됩니다. 얘도 똑같아요. 자, 얘는 결국 어떻게 되는 거냐? 얘는 자, 결국 이 뜻입니다. integral 1에서 2가 될 거고 자, ln x 곱하기 x 제곱분의 1 혹은 x의 마이너스 2제곱이겠죠? 혹은 자, x의 마이너스 2제곱이겠죠. 뭐 똑같이 하는 거예요. 자, lnx는 무조건 미분 자리를 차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x의 마이너스 2제곱. 자, 얘 미분하면 자, x분의 1이고 얘 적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 공식 그대로 가죠? 플러스 1분의 1에 x의 마이너스 2, 자, 플러스 1이 되니까 결론적으로 얼마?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결국 마이너스 x분의 1이 되겠네. 그래서 얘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x분의 1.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은 어떻게 된다? 자, 곱하니까 자, 마이너스 x분의 1 곱하기 lnx에 integral 없으면 이렇게 가면서 1에서 2. 그러면 얘는 그냥 얘를 대입한 놈에서 얘를 대입한 놈을 뭐 하면 돼? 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빼기, 자, integral, 자, 이렇게 곱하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 제곱이니까 자, x 제곱분의 1이 되면은 얘는 결론적으로 얼마? X 제곱분의 1이니까 x의 마이너스 2제곱 dx 하고 구간은 1에서 2. 그럼 얘 계산하면 자, 마이너스 2분의 1에 ln2는 1이죠. 그 다음 빼기, 자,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분의 1에 얘가 0이니까 어차피 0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요놈의 계산 결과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또 똑같이 적분하는 겁니다. 얘 아까 적분했으니까 마이너스 x분의 1이 되었죠. 그래서 역시 2를 대입한 놈에서 1을 대입한 놈을 자, 뺀 거를 계산한 게 정답. 부분적분 쓰는 겁니다. 얘는 부분적분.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먼저 다시 한번 정리하고 모르는 내용 있으면 질문하도록 합시다.